가윗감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황동을 녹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가니에 붕사를 넣고 이렇게 거의 다 녹았습니다. 요걸 골돌에다 붓는 작업을 할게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골돌에다 부은 모습이고요. 요걸 이제 꺼내서 데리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게요. 자, 가윗감 자르, 엔게이지를 만들기 위해서 가윗감을 자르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따가 망치질 하는 모습과 세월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로라에 이렇게 홈이 파여 있어서 눌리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이렇게 틀이 잡히니까 일하기가 훨씬 쉬워졌죠. 십팔 호짜리 만드는 거니까 굵기가 있기 때문에 살짝만 부분을 나서주고 살짝 갈아주고요. 이게 제대로 안 끊겼기 때문에 그래서 연장 중에 산발이 집게라는 게 있어요. 예전에 있었는데 요즘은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옛날에는 있었는데, 아, 사연이 있습니다. 옛날 연장은 더 들은 것 하고 이걸 다시 용접을 해서 이름새를 붙일 거예요. 땜도 분사를 묻혀줘야 돼요.
약간 식힌 후 맨 처음에 요건 대줄이에요. 대줄. 대줄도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거친 거, 중간, 세모, 부드러운 거 그나마. 마지막에 옆면을 삼각고운 줄이라 그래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겼죠. 요것도 스위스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부드럽고 제대로 만들지 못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장은 스위스, 독일, 스위스들이 잘 만들어요. 잘 만들어요. 옆면은 다 깎았고요. 자, 가운데 앞바닥 오 번 대줄로 가볍게 이렇게 됩니다. 반지가 크지 않아서 원래 좀 반지가 더 큰 것들은 신호기 배줄이라 그래요. 신호기 배줄. 요건 좀 사이즈가 더 큰 것들이고 여기 있네요. 요걸로 다시 이제 좀, 좀 더 부드러운 걸로. 이런 줄들은 국산이에요. 여기까지는 아까 대줄, 오 번 줄, 지금 쓰고 있는 십이 번 줄 같은 경우는 크기별로 그렇게 호칭을 정하고 있는데, 또 오늘은 이걸 엥게이지 전체 과정을 보여드리는 거라 마지막에 광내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십이 번 지나고 구미 배줄, 가장 줄 중에서는 고운 거예요. 그래서 안에를 살짝 여기 날려줬고요. 겉에를 그 부분만, 이발이 일어난 것만 살짝 갈아주는 거예요. 안에도 동일하게. 이 부분이 겉면만 남았어요. 겉면은 이때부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줄질이라고 할 수 있죠. 고르게 고르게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줄질도 많은 횟수가 필요하고 약간 약간 정교한 작업이 돼야 되겠죠. 둘레도 똑같이 맞춰줘야 되니까. 줄이 바뀌었죠. 반대편이요.
안바닥 갈기질 영상입니다. 이게 갈기라는 거예요.
잠깐, 안 보여. 응.
줄질을 다 마무리하고 광을 내기 위해서 줄질에 남아있는 부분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니까, 그래야 광을 내도 일명 로스가 많이 나지 않죠. 갈아지는 부분이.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 금은방에서 반지 만드실 때 순금은 이십사 케이 그 값만 내시면 돼요. 요즘만 뭐 한 거의 한 팔십만 원 돈 가까이 하던데. 반지 안바닥 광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요, 마지막 요건 큰 빠우고요. 탁상 그라인더에다가 이렇게 빠우를 달고 마무리 광을 내겠습니다. 광약을 바르고요. 옆면. 자, 마무리되었습니다. 요거 이제 남 마무리 광만 다, 광은 참 다 냈고요. 세척기에 때만 빼면 되는데 지금 고장이 났어요. 이사 오다가 떨어뜨려 가지고 지금 들어오는 대로 세척기에다가 광만 내면 끝, 마지막으로 때만 빼면 끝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